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잔디 연습장에 왔을 때 타겟을 설정하고 스윙을 하면은 디봇이 어느 방향으로 나야 올바른 스윙을 했는지 잘 모르는 골퍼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모처럼 이렇게 해외에서 잔디 연습장에 나온 만큼 스윙을 했을 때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디봇이 어느 정도의 방향으로 나는 것이 좋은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제 목표는 지금 저기 왼쪽에 보이는 150m, 150이라고 써있는 팻말 제가 표시해 드릴게요. 그 팻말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게 핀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들어주시면 좋은데, 우선 제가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디봇의 방향이 핀이랑 똑바로 나는 게 좋다, 아니다 핀보다 조금 왼쪽이 좋다, 아니다 무슨 소리냐 핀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in to out 형태로 나는 게 좋다. 이 세 가지 중에 분명히 답이 있을 텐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이 이제 핀하고 똑바로, 그러니까 목표 방향으로 디봇이 나는 거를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렇게 목표 방향과 똑바로 이렇게 나게 되면은 공이 굉장히 심한 훅볼이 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고 몸이 있는 이 중심축에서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공이 맞고 그 다음 구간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당겨와야 올바른 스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타겟 쪽으로 똑바로 민다고 진짜로 직선으로 목표 방향으로 밀어버리면 방금 보신 것처럼 엄청나게 심한 훅볼이 돼요. 그래서 한 150m를 기준으로 봤을 때 목표가 저 150 핀이라면은 한 핀에서 10에서 15m 정도 왼쪽 방향으로 디봇이 놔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디봇의 방향입니다. 지금처럼요. 요 두 개의 디봇 차이를 보면은 하나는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핀에 거의 가깝게 똑바로 났고, 하나는 핀보다는 조금 왼쪽으로 당겨지는 듯하게 났는데, 이렇게 핀보다 조금 당겨지는 듯하게 디봇이 나는 게 훨씬 더 좋은 스윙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개의 차이가 사실 영상으로는 그렇게까지 잘 보이지 않는데, 이 위에 있는 게 아까 심하게 훅이 난, 그러니까 목표 방향과 똑바로 직선으로 난 디봇이고, 이 아래에 있는 디봇이 이제 공이 똑바로 실제로 날아간, 그러니까 좋은 디봇의 형태입니다. 막 각도가 몇십 도씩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지금 아래 디봇을 보면 확실히 좀 왼쪽 방향으로 나 있거든요. 이렇게 왼쪽으로 약간 한 10에서 15m 정도 왼쪽을 바라보는 디봇이 올바른 스윙의 형태입니다.
자, 이제 올바른 스윙의 형태는 이해하셨죠? 그래서 골프는 이렇게 직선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굉장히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이런 디봇의 방향도 목표 방향과 똑바로 직선으로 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는 만큼 약간은 핀보다, 그러니까 목표보다 조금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이 좋다. 한 10에서 15m 정도. 그건 이제 150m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게 뭐 50m가 되거나 혹은 뭐 200m, 250m가 된다면 당연히 이 방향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이언을 쳤을 때 디봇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지, 뭐 20m, 30m 어프로치 할 때 디봇의 방향이나 이런 스윙의 방향 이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150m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큰 틀로 이해하면 목표보다는 조금 왼쪽으로 나는 것이 더 올바른 스윙 궤도이구나 라는 점을 잘 이해하시고 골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